안녕하세요. 오늘은 얼음피 서버 PVP 이벤트 영상입니다. 전사 참가자 총 네 명, 삼 판 이 선승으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우리 전사 대 전사잖아요. 아이템을 한번 보고 가겠습니다. 보시면 무분 특성이시고 정복자 셋, 낙스템을 좀 많이 입으셨네. 어우, 메네실 한번 볼까요? 어, 무쌍 셋을 입고 계시고 메네실, 그리고 생보. 일 라운드 시작하겠습니다. 일 인칭 시점을 했더니 가리는 게 좀 많네. 예, 스타트 했고요. 돌진 바로 봉쇄해가지고 두 번째 스턴 바, 받으셨네요. 누가 더 오래 버티고 누가 더 많이 때리느냐, 그런 싸움이네요. 지금 홍콩장님 딜이 더 잘 박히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딜 교환하는 거 보면. 두 분 다 무분이시고 분노 모아놓은 거 이제 한 번에 터트리시네. 거의 비슷비슷해요 지금. 마격, 마격? 마격? 두 분 다 누가 먼저 마격인가요? 마동석님 마격 성공. 자, 이제 준비 깃발 꽂아주세요. 자, 두 번째 라운드 돌진 봉쇄. 어, 이번엔 마동석님 딜이 잘 박히네요. 초반에. 어, 메네시아 평타 빗나갔어. 위협의 침. 이번에는 홍콩장님 패배, 마동석님 승리. 김전사님은 제가 어떻게 살펴보긴 할 수 없어가지고 보면 일단 안키셋의 아성의 건틀렛, 정복자 셋, 그거 메네시에 들고 계신 거고, 용매님 무분 특성이시고, 어, 생보 대신 껍데기를 쓰고, 쓰시네요. 그리고 아성의 건틀렛 차고 계시고, 정복자 셋이 좋긴 좋은가 봐요. 다들 이걸 끼고 계신 것 같고, 무쌍은 손목은 무쌍 쓰고 계시네요. 두 분 준비되셨으면 스타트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깃발 꽂아주세요. 자, 바로 돌진 들어갔어요. 선도 성공하셨네요. 용매님 돌진. 자, 주격 박혔고요. 킴전사님한테 스턴 한번 맞았고, 토용수류탄 던지네요. 어, 빗나갔어요. 봉쇄 들어갔네요. 용매님 피 마격, 마격 피가 됐어요 지금. 마격 들어가나요? 킴전사님 일 승.
네, 스타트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선돌. 천둥벼락 쓰시는군요. 오, 돌진하고 바로 하셨는 것 같고, 이거는 피해 경로 사기의 침 쓰셨고, 일단 체력적으로는 지금 일단 용맹님이 약간 더 우세해요. 분노도 좀 더 많고, 수류탄 한번 쓰셨고, 수류탄 성공. 봉쇄. 오, 오, 한 방 한 방이 이게 매넷이어서 그런가 묵직하게 들어가네요. 용맹님 승리. 그거 쓰시면, 네, 돌진, 천둥벼락, 보호막 쓰셨고, 스턴 걸렸네요. 어, 두 분 다 그 피해 구백 방어하는 걸 다들 들고 계시네. 어, 묵직하게 한방 들어갔습니다. 수류탄. 어, 용맹님 데미지가. 용맹님 승. 용맹님이 이기셨고요. 시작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 사 위전입니다. 돌진, 두 분 다 돌진, 봉쇄. 와, 홍콩장님이 반응 속도가 빨라. 돌진하고 봉쇄가 바로 나가네. 전태. 회피가 뜨나봐요, 보니까. 제압을 좀 쓰시는 것 같아요. 봉쇄. 둔툭 터지고 난 뒤에 봉쇄하셨고, 그 다음 수류탄 던지셨습니다. 자, 오, 수류탄 다시 한번 더 성공. 홍콩장님. 마격이 먼저 터지겠는데, 홍콩장님? 네. 킴전사님 승리. 바로 스타트 갈게요. 돌진. 무력화의 사기 외침까지 다 걸어주시네요, 킴전사님은. 천둥벼락까지 하시고. 추격. 이번엔 킴전사님이 피가 좀 빨리 깎이고 있어요. 마격 뜨겠는데요? 어? 위협의 외침. 네, 킴전사님 패, 홍콩장님 승리.
스타트 바로 하시면 돼요. 오케이. 소용돌이 보호막 쓰셨고, 이번에도 킴전사님 피가 더 빨리 깔고 있어요. 지금 마격 먼저, 킴전사님 먼저 맞을 것 같아요. 마격 마격 마격이 한 번 더 들어가셨어. 청골이 걸려있습니다. 청골. 청골드가 걸려있는 게임이에요. 자, 깃발 꽂아주시고 스타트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분 다 크로스 돌진 봉쇄 들어갔습니다. 용맹님이 봉쇄 성공. 스턴 걸렸고, 주격의 한 방에 크게 딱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까지는 두 분 다 똑같이 들어가고 있어요. 거의 딜이 비슷한 비율이에요. 어, 지금 마동석님 좀 더 딜이 더 맞은 상태예요. 위협 외침 걸리셨고, 수류탄. 지금 두 분 다 거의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용맹님이 지금 이제 마격 맞으면 크게 꺾여요. 마격, 마격. 용맹님, 네, 마동석님 마격이 성공. 마동석님이 먼저 일 승. 어우, 예, 돌진. 이번엔 봉쇄도 다시 꺾어 들어간 건 없네요. 주격이 빗나갔나요? 마동석님 주격 표시가 안 떠있네. 예, 주격 들어갔고, 수류탄 성공. 봉쇄까지 들어갔어요. 용맹님 피 오십 퍼센트 주격 들어갔고요. 마동석님이 이번에 피가 좀 적네요. 마격 들어가나요? 마격? 마격? 예, 평타도 때린 것 같은데요. 이게 매니저에 들고 있어서 평타가 마격같이 들어간 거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clears throat> 용, 용맹님 일 승. 예 누르시고 스타트 하시면 됩니다. 스타트.
천둥벼락. 전투 발고르기 하시다가 캔슬 하신 것 같아요. 위협의 침 바로 광전사로 푸신 것 같고, 수류탄 맞으셨고, 어, 둔특 터졌네요. 전투 발고르기. 용맹님이 승리하셨고요. 용맹님이 일 등, 마동석님 이 등. 순위는 이렇게 정해졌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고생 많으셨고요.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래도 재밌게 하셨으면 좋겠어요.